이, 아, 이게 여기 브랜드가 어, 세상에서 돈 제일 잘 버는 버거 브랜드예요. 사실은 제가 몇 년 전부터 미국에서 먹어보고 정말 이거 한국 오면 대박 나겠다 싶었던 아이템인데 굉장히 큰 기업에서 한국 가져왔어요, 이 브랜드. 비즈니스 하면서 잘 배워놓고 아이디어를 집어넣고 새로운 걸 또 만들어낼 수 있는 그런 기회가 돼서 사실은 되게 좋은 것 같아. 아, 아, 어. 디자인하는 것만 해도 무진장 돈이 많이 들어가는 자본이야. 우리 건물에도 이거 넣었으면 좋겠는데 시간도 안 맞고 우린 너무 작아. 안 놔줘. 저같이 영세상인들한테는 절대 안 내주는. 근데 부럽긴 하다. 이, 어, 이게 우리 그 티비야. 아! 구글의 한국 대빵. 구글, 구글. 아예, 아예 안 나.
맛있게 드셨어요?
나중에. 아, 이거 졸라 웃긴다. 졸라 웃겨. 너무 웃기네. 엘사보다도 못한 것들. 야, 열심히 하는 척 하는 거 봐. 아, 웃긴데. 육만 팔천 뷰. 클립을 올려야 동, 조회수가 더 많아져. 시우야! 먹어.
아니면 따뜻하지 않아서 그런가요?
어머, 드셨어요? 맛이 괜찮으신가요? 네.
많이 먹어.
제가 요즘에 막 기력이 떨어져서 장어집이에요. 아우. 가서 오늘같이 경험을 하고 나면 다음 스텝에 대한 고민을 좀 하게 돼요. 내가 할 수 있는 건 뭐가 있을까? 저는 그냥 혼자 다 만드는 사람인데 전문적인 실력을 갖고 있는 사람들이 다 모아서 팀을 이뤄서 팀 플레이를 해야지 될 것 같다는 생각을 해봐요. 그동안 제가 제 사업을 할 때 제 고집, 제 스타일, 제 감각을 백 퍼센트 믿고 갔다면 이제는 조금 더 체계적으로 시스템을 만드는 것이 중요한 타이밍이기 때문에 제 건물, 제 가게, 제 느낌과 생각이 안 들어가면 제게 아니라는 생각이 좀 드는, 나만의 색깔을 이렇게 덧칠하는 거는 그래야 좀 직성이 풀리는, 음, 독특해요. 저를 지탱해줬던 감각이거든요. 이건 제가 포기할 수가 없어요. 시장. 전 어린 시절을 시골에 시장에서 엄마 아빠가 포목점을 사십 년을 하셨는데 비단이 갖고 있는 화려한 칼라와 디자인, 어린 시절의 추억, 그런 것들이 함께 저를 만들어주지 않았나. 그래서 아마 저한테는 칼라가 되게 중요한 것이 이제 그런 걸 거예요. 어, 제가 가장 어렵고 외로웠던 시간을 감싸줬던 동네예요. 커밍아웃 한 후에도 맘 편히 김밥 한 줄 먹고 싶어도 눈치를 봤었는데 이태원만큼은 그러지 않았거든요. 왜냐면 여긴 특히나 이제 저와 같은 사람들에 대한 어떤 이해도가 좀 많이 열려있는 동네였기 때문에.
제가 제가 여러분들하고 조금 어, 다른 경험을 하고 있다는 것 때문에 만약에 여러분들께서 저를 어, 보, 보기, 보는 것을 싫어하신다면 음, 사실 저도 많이 지쳤거든요. 그동안 너무 힘들어서 더, 더 열심히 공부하는 시간으로 생각하고 나중에 여러분들께서 받아주시면 그때는 정말로 여러분들한테 거짓된 웃음이 아니라 정말로 제 가슴 속에서 나온 그런 웃음, 즐거움을 드리고 싶어요.
연예인으로서도 또 제가 게이로서도 제가 생활하기에 이 이태원이라는 동네가 저한테 굉장히 큰 평화를 줬기 때문에.
그동안 가게만 이태원에 있고 나머지 집은 다 밖에 있었는데 안 쫓겨나면서 제 마음대로 이렇게 지을 수 있는 안전한 성 같은 느낌. 엄마 아빠. 엄마 아빠가 저한테 뭐 금전적으로 많은 걸 이렇게 주실 수 있는 형편이 아니시기 때문에 되게 미안해 하실 거예요, 아마. 이걸 다 어떻게 네가 다 했냐 뭐 이렇게. 난 정말 서울에 열아홉 살 때 왔을 때 내 주머니에 딱 칠만 원이 있었거든. 그 당시에 내 이 주 동안에 밥값 뭐 용돈 이런 거였어. 그렇게 시작했던 사람이라고. 항상 제가 이제 혼자 살고 어, 앞으로도 계속 혼자 지낼 것을 이미 알고 계시기 때문에 어, 뭔가 좀 이뤄내는 모습을 보여드리는 수 있을 것 같아서 개인적으로는 굉장히 기대되는 날이에요.
들어가시, 아, 들어가셨어요, 안으로?
다 괜찮아. 약간 도망가는 거야.